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에스라 2장 61절에서 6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늘 에스라 2장 말씀은요, 1차 포로 귀환에 어떤 사람이 귀환을 했는지 그 이름과 함께 명수, 인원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스룹바벨, 예수아, 느헤미야, 스라야, 르엘라야, 모르드개, 좀 아는 이름이 좀 나와요. 자, 이거는 뒤에 나오는 그 사람들의 이름이 아니고요. 모르드개 이런 사람들, 에스더 나오고, 그죠? 느헤미야, 느헤미야서에 나오고. 자, 이 사람들은요, 동명이인입니다. 다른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한 사람은 정확하게 나오죠. 첫 번째 나온 사람, 바로 스룹바벨. 그렇습니다. 1차 귀환은요, 이 스룹바벨 지도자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1차로 귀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 사람이 한 5만 명 정도 되는 사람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했는데, 그 중에 족보가 정확하지 않는, 그 계보가 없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제사장 바르실래 자손들입니다. 이 바르실래의 실제 이름이 무엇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바르실래라는 이름을 쓰게 된 사람이요, 길르앗에 있는 바르실래의 딸과 결혼을 하면서 그 이름을 그대로 이제 사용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개명을 한 거죠. 바르실래라고 말입니다. 그 바르실래와 그 자손들은 자기가 제사장이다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에 돌아왔지만, 그 방백들이 조사를 했더니 족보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림과 둠밈, 즉 확실한 제사장의 그 하나님께 이들이 정말 제사장이 맞습니까? 우림과 둠밈으로 판단을 해서 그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제사장의 성물을 먹지 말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저는 보면서요, 이들은 정말 제사장이 맞는지 아닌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제사장인데 빠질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제사장이 아닌데 거짓말을 하고 교묘한 말로 속여서 제사장인 척도 할 수도 있고, 정말 이 사람이 제사장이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오늘 이 말씀을 읽는데 그렇게 확실하지 않는 사람을 확실하게 만들어서 오늘날로 하면 교회의 성도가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100명이 모이면 100명이 다 정말 그리스도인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이렇게 족보가 확실치 않는 사람들이 이 제사장 말고도요, 59절에 보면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뿐만 아니라요, 이스라엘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이 되지 않는 그 사람들도 자기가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같이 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거짓말로 교묘히 속여서 이렇게 하든 아니면 진짜 족보에 빠지든 이렇게 확실하지 않는 사람이 확실하게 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자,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진다? 바로 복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나게 하는 그 일들을 위해서 이 거듭난 사람들이 그들을 도와서 그들도 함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한 사람이 복음이 정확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의 지체들이 정말 그 복음을 듣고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그 새 생명으로 부활에 또 참여하여서 거듭난 새 사람이 되는 것. 그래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죽음을 선포하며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주님께서 사십니다 라는 그 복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는 그런 성도가 교회 안에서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일이고 말입니다. 여러분, 의심하고 판단하고 구별하기보다 그들이 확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섬기는, 그래서 서로가 피차간에 복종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로 모였지만 교회 아닌 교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확실하지 않는 사람은 확실하게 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주님의 뜻을 보게 됩니다. 거룩한 교회는 오직 복음으로 거듭난 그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의 성령이 그 안에 계시지 않기에 아무리 종교적인 모습이 있더라도 교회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교회를 봅니다. 공동체를 봅니다. 지체를 봅니다. 복음이 확실한 우리가 되어서 그들을 말씀으로 섬겨서 복음의 말씀을 전해서 그 믿음이 선물로 받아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이 길을 같이 걷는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